약속을 이루시는 분, 기적의 주, 어둠 속의 빛, 그는 나의 하나님.
드림교회 교우 여러분, 한 주간 동안 평안하셨습니까? 저는 지금 방콕에서 2주째 격리 중에 있습니다. 이제 다음 주일이 되면 여러분들을 직접 뵙고 함께 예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요나 이야기 세 번째 시간인데요. Wag the dog 현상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습니까? 원래는 The tail wags the dog, 꼬리가 개 몸통을 흔들다라는 서양 속담에서 유래된 말입니다. 몸통이 꼬리를 흔드는 게 정상이잖아요. 그런데 꼬리가 개 몸통을 흔드는 것처럼 주객이 전도된 상황을 일컬어 wag the dog이라고 합니다. 화면을 보십시오. 요게 뭔지 아십니까? 스타벅스 다이어리입니다. 스타벅스에서는 지난 2004년부터 해마다 이맘때가 되면 특정 음료를 일정 수량 이상 구매할 경우에 신년 다이어리를 선물로 주는 이벤트를 진행해 오고 있습니다. 올해도 10월 30일부터 12월 31일까지 스티커 모으기가 시작됐습니다. 일주일 동안 커피 17잔을 마시면 다이어리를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스타벅스에서 커피 17잔을 마시려면 대략 8만원 정도가 들어갑니다. 반면에 다이어리 한 권 값은 커피값의 절반인 4만원도 안 됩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스타벅스 다이어리를 받으려고 줄을 서서 커피값 8만원을 지출합니다. 사은품을 받으려고 커피를 마시는 전형적인 wag the dog 현상이지요. 이처럼 기업에서는 사은품이 소비자들의 구매 결정에 큰 역할을 하는 일종의 덤 마케팅으로 wag the dog 현상을 활용하기도 합니다. 영어로 말씀드리니까 어렵게 느낄 수 있겠지만 우리말 속담에 방귀 낀 놈이 성낸다는 말처럼 주인과 손님의 입장이 뒤바뀐 경우를 말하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의 이야기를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딱 꼬리가 개의 몸통을 흔드는 주객전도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지난주에 살펴보았듯이 요나는 하나님을 이미 알고 있던 사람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니느웨로 가서 회개와 심판의 메시지를 선포하라는 사명을 받은 선지자였습니다.
게다가 뱃사람들로부터 자신의 정체성에 대한 질문을 받았을 때 요나는 자기 입으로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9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대답하되 나는 히브리 사람이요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로라. 반면에 요나와 같은 배를 타고 가던 뱃사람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방인이었습니다. 뱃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폭풍으로 인해 배가 거의 파산할 상황이 되자 각자 자신들이 믿고 있던 신에게 살려달라고 빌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자기 스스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예배자라고 공개적으로 말했던 요나에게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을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제비뽑기를 통해 이 재앙의 원인 제공자가 요나 자신으로 밝혀졌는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라면서 자신의 불순종을 회개하기는커녕 내가 죽으면 죽었지 니느웨로는 절대로 가지 않겠다는 식으로 하나님께 끝까지 저항했던 사람이 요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12절에서는 뱃사람들에게도 너희가 이 큰 폭풍을 만난 것이 나 때문인 줄을 내가 아노라 이러면서 큰 소리 뻥뻥 치고 당당함을 넘어 오히려 뻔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했던 사람들은 요나가 아니라 오히려 이방인이었던 뱃사람들이었습니다. 제비뽑기를 통해 이런 상황이 벌어지게 된 근본적인 원인이 요나에게 있다는 사실을 모두가 알게 되었음에도 그들은 요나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11절입니다. 무리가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너를 어떻게 하여야 바다가 우리를 위하여 잔잔하겠느냐. 여러분, 뱃사람들이 요나를 어떻게 처리할지 몰라서 이런 질문을 한 것이 아닙니다. 뱃사람들은요, 요나가 바다와 땅을 지으신 하늘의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듣고 하나님의 사람을 함부로 했다가 오히려 자신들에게 더 큰 해가 끼칠까봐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경외하는 마음으로 요나에게 조심스럽게 물어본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요나가 자기를 들어 바다에 던지라고까지 했는데도 뱃사람들은 요나를 바다에 던질 마음이 전혀 없는 것처럼 오히려 힘써 배를 돌려 육지로 돌아가려고 했습니다.
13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래도 그 선원들은 최선을 다해 노를 저어 배를 육지에 대려고 하였으나, 보시는 것처럼 뱃사람들은 요나를 희생시키지 않고 모두가 다시 육지로 돌아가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러다가 그것마저도 실패하자 14절에서는 아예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했습니다. 이제는 어쩔 수 없이 요나를 바다에 던지지만 그것조차도 하나님의 뜻이었기에 그렇게 한다는 것입니다. 다 같이 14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죄 없는 사람을 죽인다고 우리를 벌하지 마소서. 여호와여, 당신은 당신의 뜻대로 행하시는 분이시므로 이 사람의 죽음에 대해서 우리에게는 아무 잘못이 없습니다. 여기서 한술 더 떠 뱃사람들은 본 마지막 절인 16절에서는 아예 하나님께 희생 제물을 드리고 하나님을 경배하며 서원까지 하게 됩니다. 그 사람들이 여호와를 크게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제물을 드리고 서원을 하였더라. 여러분, 자기들이 믿던 신도 아닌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향해 부르짖는 이방인 뱃사람들과 자기가 믿고 경외한다고 했던 하나님으로부터 도망치는 선지자 요나, 완전히 주인과 손님이 뒤바뀐 주객 전도의 상황이 아닙니까? 그렇다면 이렇게 요나와 뱃사람이 주객이 전도된, 주객이 뒤바뀐 상황을 통해 본문은 오늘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있는 것일까요? 저는 이 짧은 본문을 일주일 내내 여러 차례 읽고 또 읽으면서 그리고 묵상하면서 본문에 등장하는 요나와 뱃사람들의 이렇게 주객이 뒤바뀐 상황을 통해 오늘날 세상이 교회를 걱정할 정도로 주객이 전도되어 있는 세상과 한국교회를 보게 되었습니다. 더 나아가 주객이 뒤바뀌어져 있는 하나님과 우리 시대 기독교인들의 관계를 보게 되었습니다. 세상을 진리의 빛으로 인도해야 할 교회가 오히려 교회 안에서 벌어지는 수많은 추문들과 죄악들로 인해 세상으로부터 손가락질을 당하고 지탄을 받는 것이 오늘날 한국교회의 현실 아닙니까? 오늘날 세상이 이렇게 교회를 걱정하게 될 정도로 주객이 뒤바뀐 상황이 된 가장 큰 원인은 어디에 있을까요?
저는 그것은 한국교회 목회자들이나 장로들과 같은 소위 지도자 그룹의 위선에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역사적으로 볼 때 한국교회는 1960년대와 70년대 한국 사회의 경제개발과 그 궤를 같이 하면서 전 세계에서 유례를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폭발적인 성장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발맞춰서 전국 방방곡곡에 교회가 세워지게 되었고 목회자들의 수도, 교인들의 숫자도 엄청나게 늘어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1995년을 기점으로 한국교회는 성장세가 정체되더니 2000년대에 들어 하락 추세가 확연하게 나타나게 됩니다. 일부 대형교회를 중심으로 담임 목사의 세습이나 공금 횡령, 성추문 등 교회 내 목회자들이나 장로들의 파렴치한 행동들이 불거지기 시작했고, 교회 내 리더십의 문제로 교회가 분열되어 서로 싸우는 모습들은 인터넷과 SNS의 발달로 인해 급속도로 사람들에게 퍼지고 알려지게 됩니다. 세상 사람들의 눈에 비친 한국교회와 지도자들의 이런 모습은 신앙적인 진정성은 찾아볼래야 찾아볼 수가 없고 오로지 자신들의 기득권과 이익을 지키려는 추악한 욕망에서 나오는 모습뿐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한국교회는 그동안 사회개혁이나 정의보다는 개인의 영원권과 축복에 대한 메시지에 집중했습니다. 국가 권력이 민주주의와 정의를 요구하는 시민들을 폭력적으로 억압하고 사회적 약자들을 착취하는 이런 불의한 상황에서도 소위 대형교회들은 침묵으로 일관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입으로는 복음을 말하고 이웃사랑을 말하고 있었으니 세상 사람들이 볼 때 한국교회와 지도자들의 위선과 가식은 이미 회복이 불가능한 그런 수준이었던 것입니다. 한국교회의 이런 위선적이고 가식적인 모습과 기독교 신앙의 본질에서 벗어나 있는 상황을 세상 사람들 모두가 다 알고 있는데도 교회만 모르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한국교회는 여전히 의사결정 구조에 있어서 담임 목사와 장로 중심의 가부장적이고 수직적인 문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소통이 전혀 안 되는 구조입니다. 그러니 이런 숨막히는 한국교회를 그 어떤 계층보다 청년들이 먼저 빠져나가는 것은 너무도 당연합니다. 이런 현실 앞에서 저 역시 한국교회에서 안수를 받은 목회자의 한 사람으로서 너무도 부끄럽고 송구한 마음입니다.
사실 목회자도 사람이기 때문에 실수할 수도 있고 때로는 윤리적으로나 도덕적으로 결코 해서는 안 되는 그런 잘못을 저지를 수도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같은 목회자로서 정말 가슴 아프고 개탄스러운 것은 지금까지 한국교회 내 목회자들이나 장로들의 추악한 행동들이 세상에 알려졌을 때 최소한 이에 대한 도의적인 책임을 지고 자신의 잘못에 대해 진정성 있는 사과와 용서를 구하는 용기 있는 지도자들을 거의 본 적이 없다는 것입니다. 마치 잘 짜여진 각본처럼 너나 할 것 없이 누구 때문이라고 변명하거나 자기를 합리화하면서 주님의 피값으로 세워진 교회 공동체야 어떻게 되든 말든 자신들의 이익과 명예를 지키기에 바빴지 자신들 때문에 지울 수 없는 상처와 피해를 입은 교인들을 먼저 생각하면서 책임을 지는 교회 지도자들을 거의 본 적이 없습니다. 한국교회와 교회 지도자들이 신앙의 본질을 훼손하면서 세속화의 늪에 빠져 이렇게 허우적거리고 있는 동안에 교인들은 하나둘씩 교회를 빠져나가기 시작했고 그 가운데 어떤 분들은 신천지와 구원파와 같은 이단들에 빠져들기도 했습니다. 기독교 신앙만큼은 차마 포기할 수는 없지만 더 이상 교회는 안 나가겠다는 소위 가나안 성도가 200만에 육박하게 되었고 어쩌면 앞으로 그 숫자는 더욱 늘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세상이 교회를 걱정하는 주객 전도가 되어버린 것이죠. 사랑하는 드림교회 형제자매 여러분, 한국교회의 이런 암울한 현실 앞에서 우리 자신들은 아무런 책임이 없을까요? 하나님과 우리 자신들의 관계는 혹시 주객이 전도되어 있지는 않습니까? 지금 저와 여러분들은 하루하루 진정으로 하나님을 믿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종교 행위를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을 통해 요나와 뱃사람들이 서로 주객이 뒤바뀐 상황을 보여주시는 이유는 뭘까요? 그것은 한마디로 회개하지 않는 요나를 돌이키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날처럼 세상이 교회를 걱정하는 주객이 뒤바뀐 상황에서 저와 여러분들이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생각한다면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지는 너무도 분명합니다. 그것은 뒤바뀐 주객의 자리를 다시 본래대로 돌려놔야 합니다.
교회는 교회가 원래 있어야 할 자리로 돌아가야 하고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우리 자신도 원래 우리가 있어야 할 자리로 돌아가야 됩니다. 신구약 성경 66권의 가장 마지막에 위치한 요한계시록을 기록한 사도 요한은 오늘날 터키에 세워졌던 소아시아 7교회를 향하여 하나님께서 주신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그 7교회 가운데 가장 먼저 언급된 교회는 에베소 교회입니다. 에베소 교회는 참으로 훌륭한 교회였고 주님으로부터 칭찬을 많이 들은 그런 교회입니다. 그런데 딱 한 가지 책망을 받았는데 그것은 잘 아시는 것처럼 처음 사랑, 첫사랑을 버렸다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2장 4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너를 책망할 일이 한 가지 있다. 너는 너의 첫사랑을 버리고 말았다. 영어 성경 NASB는 이 말씀을 이렇게 번역하는데요. You have left your first love. Have left. 시제상으로는 현재 완료형입니다. 주님에 대한 첫사랑에서 떠난 지 이미 오래되었다는 것입니다. 또한 헬라어로 이 단어는 이혼했다라고 번역할 수도 있습니다. 에베소 교회와 교인들이 여전히 모여서 예배드리고 기도도 하면서 종교적인 행위를 하고 있었을지라도 그들의 마음은 이미 오래전에 주님과 이혼했다는 것입니다. 겉으로는 여전히 종교적인 행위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누가 보더라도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것처럼 보였을지 몰라도 에베소 교회를 향한 주님의 판단은 주님에 대한 첫사랑을 오래전에 버린 주님과 이혼한 교회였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에베소 교회에 주신 이 말씀은 마치 오늘날 세상과 주객이 뒤바뀌어버린 한국교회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주객이 전도되어 버린 우리 자신을 향하여 주시는 말씀 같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이렇게 주님에 대한 첫사랑에서 떠난 지 오래된 에베소 교회를 향한 우리 주님의 솔루션은 무엇이었을까요? 다 같이 요한계시록 2장 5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는 어디서 잘못되었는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에 행한 일을 하여라. 아멘이십니까? 주님의 솔루션 첫 번째는 어디서부터 잘못되었는가를 곰곰이 생각해 보라는 것입니다. 이혼하는 부부도 마찬가지죠.
어느 날 갑자기 이혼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언제부터였는지는 모르겠지만 어느 날부터 어떤 계기로 인해 서로가 서로에 대한 신뢰와 사랑이 식어지게 되고 그것이 쌓이고 쌓이면서 임계점에 도달하여 결국 헤어지는 것 아닙니까? 아마도 에베소 교회 역시 어느 날 갑자기 하루아침에 주님에 대한 사랑에서 떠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언제부터인가 주님을 향한 마음이 예전 같지 않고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려도 마음에 아무런 감동이 없고 입술에서는 찬양과 감사가 점점 사라지면서 그렇게 형식적인 신앙생활만 하다가 그렇게 되었을 것입니다. 에베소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을 향한 첫사랑을 이미 오래전에 버렸던 에베소 교회를 향한 주님의 두 번째 솔루션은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어디서부터 잘못됐는지를 생각해보고 그 지점을 확인했다면 이제는 거기서부터 돌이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5절 말씀을 자세히 보시면요, 그냥 무작정 회개하고 돌이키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처음에 행한 일을 하라고 하셨습니다. 처음에 행한 일들이 뭘까요? 한국교회와 우리 자신에게도 분명 그런 시간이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예수님의 십자가만 생각해도 가슴이 뜨거워지고 눈물 흘렸던 그런 시간이 있었지요. 내 절박한 문제로 기도를 시작했지만 나를 구원해 주신 은혜를 생각하면서 눈물 콧물이 뒤범벅이 되어 말을 이어나가지 못했던 그런 시간들이 있었지요. 하나님의 말씀이 너무 귀하고 귀해서 꿀송이처럼 달게 느껴지고 늘상 성경 말씀을 끼고 살면서 읽고 또 읽고 암송하고 말씀을 들었던 그런 시간들이 있었지요. 찬양을 부를 때마다 하나같이 내 고백같이 느껴지면서 뜨거운 눈물로 찬양을 불렀던 그런 시간들이 분명히 있었지요. 그런가 하면 아프거나 힘들게 살아가는 이웃들을 볼 때마다 내가 가진 것 중에 뭐 하나라도 나누고 싶고 달려가서 도와주고 손 붙잡고 위로해 주면서 기도해 주었던 그런 시간들이 있었지요. 그런데 지금 그런 모습들은 다 온데간데 없이 사라져버리고 주님을 향한 식어진 마음과 형식적인 종교 행위만 남아있지는 않느냐는 것입니다. 그때 그토록 뜨겁게 주님을 사랑하고 세상과 이웃을 섬겼던 순수했던 열정의 때로 돌이키라는 것이 주님이 제시하시는 솔루션입니다.
사랑하는 드림교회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 하나님께서 이방인들과 주객이 전도되어 버린 요나의 뻔뻔한 모습을 보여주시면서 오늘날 한국교회와 우리 자신들에게 던지시는 도전의 말씀을 진지하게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2020년 11월 현재 나의 신앙은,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나의 사랑은 마치 주님을 향한 첫사랑에서 오래전에 떠나버린 에베소 교회와 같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을 피해 도망치는 요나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집요할 정도로 요나를 추적하시면서 그에게 돌이키고 회개할 기회를 허락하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날 한국교회와 우리 자신들의 위치가 바닥으로 떨어질 대로 떨어진 지금의 상황이야말로 다시 돌이켜 주님을 향한 첫사랑을 회복하고 돌이킬 절호의 기회의 시간입니다. 요나는 비록 부정적인 의미에서 이 재앙의 원인이 나 때문이라고 하나님께 마치 저항하듯이 말했지만 세상과 교회가 주객이 뒤바뀐 오늘날 우리 모두가 누구를 탓하면서 비난하기에 앞서 나 때문이라고 겸손하게 자신을 돌아보면서 나 한 사람부터 주님을 향한 첫사랑이 어디서부터 잘못됐는지를 살펴보고 다시금 내가 있어야 할 자리로 돌이키는 것이 필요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돌아가야 할 자리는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예배자의 자리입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날 우리 교회를 포함하여 한국교회와 여러분 주위에 있는 이웃들을 위하여 하나님의 마음으로 진정성을 갖고 기도하는 기도의 자리입니다. 그러할 때 주객이 전도되어 버린 교회는 세상을 향한 빛과 소금으로서의 자리매김을 바르게 하게 될 것이며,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주객이 뒤바뀌어 버린 우리의 신앙은 더 이상 종교 행위자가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진실한 구도자들이 될 것입니다. 오늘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 모두에게 이와 같은 은혜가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세상이 교회를 걱정하고 염려하는, 세상과 교회가 주객이 뒤바뀌어버린 오늘날의 현실 속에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나님을 예배한다고 입으로 말하는 우리 자신들은 어떤 모습으로 서 있는지를 오늘 말씀을 통하여 다시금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뱃사람들과 요나가 서로 주객이 뒤바뀌어 버린 것처럼 오늘 이 시대 세상과 교회가 그리고 하나님과 우리 자신이 주객이 전도되어 있다면 오늘 주시는 말씀처럼 내가 어디서부터 잘못됐는가를 다시금 돌아보게 하시고 주님 앞에서 진정성 있는 회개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국교회와 우리 모든 성도들이 나 때문이라고 먼저 고백하면서 나 자신부터 주님을 향한 첫사랑을 회복해 나갈 때 한국교회는 다시금 빛과 소금으로서의 자리매김을 하게 될 것이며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변질되고 왜곡된 신앙을 회복하고 진정으로 주님을 예배하고 진정으로 주님의 영광을 높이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줄 믿사오니 이렇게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회개하는 고통과 아픔이 뒤따를지라도 진정한 회개를 통하여 나 자신이 있어야 될 그 위치와 자리로 돌이킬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바로 그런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